지금 카메라를 들고 있는 친구가 있어서 화면에 안 잡히긴 하는데, 오늘 저희 세 명이 모인 이유가 그래서 간단하게 맨몸운동 배틀이랑 저희도 안 해본 것들 막 재밌는 것도 생각나가지고 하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그래서 시작하기 앞서서 간단하게 자기소개하고 시작할게요. 저는 새벽반 고고싱 윤대진입니다.
저는 팀 바킹즈의 이준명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바킹즈 최일경이라고 합니다.
저는 누군가 오늘 맨몸 운동에다가 지금 중량도 25kg가 있거든요. 그래서 중량까지 해가지고 그때그때 필요한 동작들, 맨몸만 할 동작도 있고 중량을 걸고 할 수도 있는 동작도 있고 아주 기본적인 동작이라도 엄청 힘들 만한 것들도 있어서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씩 시작을 할 건데, 이제 뭘 할지는 저희가 3명이니까 지금 각자 2개씩 본인이 하고 싶은 거를 정해주시면 됩니다. 하나씩 먼저 돌아가 볼게요.
아, 네.
저는 25kg 중량 턱걸이 최대치 네.
최대 개수.
그리고 여기.
저는 중량 10kg 5근 백 레버.
저는 <clears throat> 중량은 2kg인데 프론트 레버에서 발목에 거는 걸로.
와, 이거 부하 장난 아닌데. 자, 다음 거. 저는 25kg 중량 딥스.
<laughs>
준명씨.
저는 5kg 중량 planche straddle로.
난 뭐하지? 살라바사나 최고 기록.
아, 잠깐만.
<laughs> 살라 메뚜기 자세 최고 기록을 할게요.
맨몸 동작 하나 나왔어. 다 중량 걸려있어. 자, 이렇게 중량 5개, 맨몸 하나긴 하는데, 여기서 이제 첫 번째로 할 거는 가위바위보로 결정을 해야 돼요. 6가지 동작이 있어요. 자기 종목이 아니더라도 먼저 할 거를 고를 수 있어요. 그 다음 종목도 종목 고르기로 가위바위보 하는 겁니다, 지금. 그 다음 가위바위보는 순서 고르는 건데 1등이 마지막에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 그러니까 제일 유리하게. 2등이 두 번째. 오케이, 가위바위보!
오! 아, 제가
네, 이제 6가지 종목 있잖아요. 지금 저희가 생각한 거.
네 마지막으로 할 거 골라요?
아니, 첫 번째로 할 거.
첫 번째로 중량 planche.
네. 5kg 여기 허리에 걸고 중량 planche. 가위바위보 이제 하시죠.
아까 하지 않았어요?
어?
아, 그 순서 정하는 거.
아니, 이번에 순서 정하는 거.
아, 다시 네.
이번에 1등이 마지막에 할 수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고르는 거니까 이긴 사람이.
그러니까 이번에 1등은 마지막에 하는 거고 2등은 두 번째, 3등이 첫 번째로 해야 돼요.
네.
가위바위보! <laughs> 이게 첫 번째로 하셔야 되고, 우리 얘가 엄청 오래 버티면 우리 안 해도 돼. 어차피 얘가 다 했구나 하고 우리가 나머지 유리하게 하면 돼.
아, 못하니까.
이래서 가위바위보가 중요합니다.
아, 오케이.
아,
이래서 본인 기량이 월등하면 어떤 부분에선 다 이길 수 있는데 그 애매한 상태잖아요 지금.
힘 아낄 수 있으니까.
그거 조절하면 됩니다 그거는.
네.
네, 가위바위보! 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편하게 들어가시면 돼요.
이거 지금 이러고 있는데도 느낌이 안 좋은데.
아시죠? 안 좋지? 맨몸이랑 다르지 planche.
아,
어차피 게임이에요.
눌렀어요.
우와!
3.16초.
아, 3.16초. 그리고 이거는 저희는 우리 대회가 아니기 때문에 복불복도 많이 껴있어요.
어?
그거 참고하셔야 돼요.
다리 올라가면 딱 할게요.
아!
아, 잠깐만. 오케이.
아, 씨! 아!
2.48입니다.
아,
아! 야, 이거 너무 부담스러워.
일단
2.48.
못해도 2등이에요.
아, 준비된 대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와우!
2.93초.
야, 이거 생각보다 힘드니까. 자, 승자 1등 준명, 이준명. 가위바위보! 종목 고르기. 저는 25kg 중량 턱걸이 가겠습니다. 이걸로 해서 내가 가위바위보 여기서 이기면은 내가 이길 확률이 되게 높아지겠지. 힘을 안 빼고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아! 난 최대한 열심히 해야 되고 결국 맥시멈 힘 다 써야 되고 얘네들이 빡치면은 안 해도 돼요. 야, 이거 균형 이거 한쪽으로 쏠려 있어요.
괜찮아요.
오른쪽으로.
괜찮아요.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개수 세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깨고.
열셋,
<laughs> 너무.
열넷, 열다섯, 15개, 16,
야, 이거 잘못 묶어놨어 이거.
17, 17 안 됐죠? 16개.
아, 이거까지 할게요. 야, 이거 이렇게 묶어놨어. 더 길게. 땅에 닿게.
<laughs> 난 줄일 거야. <laughs> 난 줄일 거야.
졸랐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벌써 왔어.
힘들다, 힘들다, 힘들다. 열. 이거 오래 매달리면 회복 안 된다.
자, 5,000원 쏠 준비하세요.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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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열, 11,
아니, 아니.
11,
5,000원? 12,
12,
화이팅! 13,
13.
14, 아!
아, 노 카운트.
왜?
안 닿았어. 안 넘어갔어.
아, 14개.
14개.
오케이, 14. 16, 14, 랜덤 go.
<laughs>
하나. 도전하시는 거예요. 둘, 셋.
오.
가동 범위도 깊은데. 넷. 끝난 것 같은데. 다섯, 여섯.
괜히 힘내다.
아씨. 숨 안 했다 그냥. 매달려서 이러고 끝냈다 나는. 오케이. 1등. 중량 턱걸이 1등. 다음 종목. 우리 휴식 없어요. 가위바위보.
아!
골라주세요.
중량 땡면.
중량 back lever 10kg 5금에 이게
갑시다.
이거는 걸어줘야 돼.
걸고 가위바위보에서 이제 또 순서 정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와!
가위바위보! 내가 제일 먼저네요.
다리 끼자마자 바로 할게요.
이거 올려줘.
오, 버텨? 버텨?
안될 것 같으면 말해주세요.
내려줘.
와! 와! 안전을 위해서.
10초 10초 59 했어요. 10초 59.
와.
그 다음 사람 다리 펴지면 시간 잽니다. 아! 뭐야?
뛰어, 뛰어, 뛰어.
나와, 나와.
뭐야?
안돼, 안돼, 안돼.
아! 뭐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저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힘 빼는 저격.
다, 다, 다.
아.
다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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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오, 자세 봐.
아, 큰일 났다. 너무 잘하는데?
와, 자세 되게 좋은데요?
<laughs> 나 이긴 것 같은데? 예!
어? 몇 초야?
예! 9초 71.
아, 진짜야? 말도 안 돼. 15초 한 것 같은데.
1등, 1등, 1등.
아!
오예, 게이드. 중요. 가위바위보!
아, 꼴.
가위바위보!
나 2등만.
어려운 거부터 해야겠다. 내가 못하는 거. 살라바사나 갑시다.
망했다.
자, 순서 정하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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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이거 첫 번째. 자, 이준명 씨 올라가서 탑 자세 만들어지는 순간 시간초 올라갑니다. 아!
까! 잠깐만. 아, 내 허리.
1초? 야, 너 뭐야, 괜찮아?
아!
다쳤어요?
괜찮으세요, 지금?
다 났어.
더럽게 힘센 놈님, 괜찮으세요, 지금?
아!
어떻게 허리 지금 진짜 고통스러우시면은 다 맞대요.
다 났어.
야, 빨리 두드려줘야 돼. 어떻게?
어, 여기, 여기.
여기서 막말로 내가 1초밖에 못하면 얘 2초만 하면 되는 거잖아. 편하게 1등 하는 거니까 내가 열심히 해줘야 되니까.
그렇네. 아니야, 나는 시청자들을 위해서 최고 기록을 재겠어. <laughs> 네.
올라갈게요.
오케이. 버틸만 한가 봐요.
와!
아, 씨. 와, 아, 목이랑 등이랑 장난 아니야.
8.43초입니다.
와!
와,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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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렇게 깊게 올라간다고 이게? 우와, 씨. 우와, 저 자유롭게 움직이는 거 봐. 인간이 아닌 것 같아요. 안 힘드세요? <laughs> 말 못하고?
What the fuck?
저번에 했던 사람이 30초인데 지금 현재 20초 되고 있어요. 내가 지금 경쟁심 불어줘야 돼. 이렇게 힘 빼야 돼. 그래야지 26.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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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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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내렸어, 안 내렸어.
25! 아, 8, 8 붙는 거 아니야? 아,
아, 시간 안 올라가고 있어.
아, 그래도 1초 넘었어.
30, 지금 중간에 멈췄는데 32, 33, 4, 5, 6, 7. 이준명 씨가 좀 나빴네요.
에이.
40초.
아.
중간에 얘가 멈췄거든요. 우리 게임은 대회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했을 때도 40초예요 지금.
감안하면 45초. 하지만 초는 40초.
살라바사나 1등 압도적으로 최일경님 승 40초. 중간에 멈췄는데도 40초예요. 가위바위보 여기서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아하!
가위바위보! 와, 골라주세요.
프론트 레버, 중량 프론트 레버.
아.
발목에 2kg죠?
발목에 2kg.
오케이, 오케이. 가위바위보!
아, 꿀 마지막.
가위바위보! 아, 올라갈게요, 나. 와, 이거 진짜 너무 말이 안 된다. 어떻게 버텨요, 이거를?
그렇게 무거워요?
코어 바로 무너지는데, 코어가?
아, 진짜요? 2.25초 했습니다.
정강이 쪽에 올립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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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허리 바로 무너지지.
노래, 노래.
1초.
1초?
아, 진짜
네, 1초.
오케이.
장난치는 거 아니에요, 진짜.
너 들어. 우와, 7초 18.
7초.
야, 프론트 레버 중량 이걸로 7초 이상 버티신 일경님 승 1등. 와, 이제 마지막 종목이네요. 이거는 가위바위보 할 게 없고 바로 순서만 정하면 되겠네요.
순서만, 네, 순서만 정해서.
자, 가위바위보 순서 정할게요. 가위바위보! 와! 가위바위보! 오케이. 됐어, 됐어. 마지막 전쟁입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오늘 빨리 지친다.
여섯, 일곱, 여덟, 28개, 29,
야, 나도 근육으로 꽂아야 되나 봐.
30, 지금 30개 했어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못하겠다.
삼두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너무 잘하는데?
오, 빠진다.
26, 일곱,
빠져, 빠져.
여덟, 아홉, 와, 30. 무리하지 마세요. 아, 31. 아, 이게 첫 번째가 안 좋다니까.
오바야. <laughs> 아, 이거 어떡해 해요?
32개 하시면 됩니다.
아, 이거 어떡해요?
아, 나 좀만 더 할걸.
아, 오바야. 아, 오바야.
무겁지?
오바야. 아, 이거 어떡해요?
무겁지? 25kg 무겁지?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팔 다 피세요.
걸렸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힘 빠진 거 보인다. 셋, 넷, 다섯.
이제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15개.
여섯, 일곱. 이걸로 30개 가면 진짜 인정한다. 여덟, 끝났다. 아홉, 하나, 하나 더.
19개.
19개. 일경 승 1등. 중량지수 1등. 지금 점수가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한 번씩 더 해봐야 돼요.
비껴.
뭔 소리야 지금? 준명이 점수 먼저 더 해볼게요. 1 플러스 뒤에 이상한 소리 나는데. 1 플러스 3등 준명이 1.9점, 2등 저 새벽반 3.6, 1등 일경 4.1, 금메달 1등, 금메달 자리 1등, 오늘의 1등 최일경, 2등 Yoon daejin 은메달, 동메달 준명이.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저희 대결 그냥 재밌게 한 대결이었는데 이제 보신 분들도 같이 동기부여 그리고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